할렐루야. 오늘은 5월 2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또 말씀과 함께 저와 여러분 삶이 평안해지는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함께 가득 깃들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말씀의 은혜를 구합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 주시는 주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향한 내 사랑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주님의 그늘 아래 살며 믿음의 눈 들어 주님 바라보는 은혜의 발걸음도 걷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붙잡히길 소망하오니 오늘도 하늘의 문을 열어 은혜의 단비를 주시고 마음의 문 열어주셔서 사랑의 말씀을 귀하게 받드는 우리 모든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간구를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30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중에서 1절과 2절 그리고 16절 말씀 봉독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민수기 30장 말씀은 그 시작부터 이 앞뒤 본문 말씀들과 비교하면은 조금은 다른 두 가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앞뒤 말씀을 잠시 살펴보면 28장부터 29장까지 제사법에 대한 규례를 다루기 시작한 28장 1절 말씀과 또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 전리품을 분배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 31장 1절 말씀, 이 말씀들은 모두가 동일하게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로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그 내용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던 것이 이 앞뒤에 나열되어져 있는 이 말씀의 맥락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30장 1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면서 이 하나의 도드라진 특징을 드러내고 있었는데요. 이 특징을 조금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새번역 말씀으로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 각 지파 우두머리들에게 말하였다. 이것은 주님께서 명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맥락의 강조인 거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분명한데 나에게는 직접 이야기하지 않으신 것이라서 이 말씀들이 조금은 멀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뉘앙스인데 이것은 주님께서 명하신 것입니다. 이 한 문장으로 나에게 직접 말씀하신, 직접 와닿는 말씀으로 앞으로 들어야 할 이 서원에 대한 이야기가 담아낸 무게를 느끼게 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런 맥락에서 두 번째 특징은요. 사실 여러분, 이 민수기 30장 서원에 대한 이 말씀이 없더라도 앞에서는 28장부터 29장 말씀은 절기마다 제사 규례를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31장 말씀으로 바로 넘어가서 다시 이 이야기 형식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미디안과 그 전쟁이 진행이 되고 여기에서 승리를 하면은 얻게 되는 전리품을 어떻게 분배해야 할 것인지 말하는 이 스토리는 여기 중간에 다른 어떤 말씀이 없더라도 그 진행에 어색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굳이 30장 말씀은 생뚱맞게 서원에 관한 규례를 끼워서 선보인 겁니다. 그러면 왜 말씀은 이렇게 서원을 선보였던 걸까요? 역시나 이 서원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은 매우 중요했기 때문에 생뚱맞은 구조더라도 강조하기 위해 이곳에 배치합니다. 그런데 그 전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대상으로 말씀을 전했었는데 이제는 이 30장 말씀을 보니까 상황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보게 되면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각 지파의 수령들을 불러 모아서 이것은 주님께서 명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이 말씀이 그곳에 모인 수령들에게 직접 와 닿고 이 말씀을 받은 그 책임으로 이 말씀이 모인 그 수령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야 하는 그 책임, 각 가정에 그것을 전하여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은 주님께서 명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더 와닿게 하는 분위기가 조직적으로 전해질 수 있는 힘을 실어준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명령하신 서원에 대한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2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이렇게 보니 서원과 서약을 달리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그 의미를 잠시 살펴보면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서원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여 소원을 세움, 즉 하나님 앞에서 간절한 바람을 갖고 자신의 어떤 부분이나 소유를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약속하는 이 적극적인 헌신을 의미하는 게 바로 서원입니다. 이 내용이 그런 겁니다. 한나가 아들을 주시면 그를 여호와께 드리겠습니다 했던 것이 이 서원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서약, 히브리어로 쉐부아라고 있는데 이 서약은 맥락이 조금은 더 맹세에 가까운 그런 의미에 가깝습니다. 자신의 행동이나 삶의 영역에서 이 어떤 것을 반드시 지켜내거나 반대로 이것을 하지 않겠다 약속하는 걸 의미하는 게 바로 이 서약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서약은 좀처럼 가벼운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그런 거죠. 세례 서약이라든지 결혼 서약, 이처럼 인생의 아주 중요한 순간 신중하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서약이라는 표현입니다. 여하간 여러분, 이렇게 괜히 구분을 한번 해봤지만 중요한 점은 서원, 서약 모두가 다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시고 기억도 하시고 반드시 이행할 것이라는 명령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각 지파의 수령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 서원한 것, 서약한 것 모두 반드시 다 지켜 행해야 한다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여러분, 이 점에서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마음으로만 서원은 하고 실제로 외면해 왔던 그런 어떤 이중적인 모습은 없어 왔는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후에 본문은 다양한 상황에 있는 서원과 이 서약에 대한 내용들을 담아내고 있었는데요. 이 내용을 크게 보면은 네 가지 상황에 대한 서원, 서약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로는 어린 여자의 서원에 관한 원리를 이야기하죠. 아직까지는 아버지의 권위 아래에 있는 어린 여자의 서원과 이 서약은요, 그 아버지가 내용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으면 유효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모두 다 지켜야 했고, 반면 아버지가 이 내용을 듣고 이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이것은 이제 유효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책임을 이 어린 여자에게도 묻지 않겠다 하는 내용이 3절부터 5절까지 있는 내용입니다. 둘째, 결혼 전 여자의 서원에 대한 그런 원리를 이야기하는데요. 결혼 전 이 여성의 경우에는 새로 남편을 맞을 때 어떤 경솔한 서원이나 서약을 했을 경우 남편이 들은 즉시 반대하지 않으면 유효하고, 그렇지 않으면 역시 책임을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도 있죠. 과부나 이혼당한 여성은 누군가의 권위 아래에 있지 않고 독립적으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했던 모든 서원과 서약은 온전히 유효하다 하는 이야기가 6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셋째, 결혼한 여성은 남편의 권위 아래에 이 서원의 효력이 달라집니다. 이런 거죠. 남편이 듣고 아무 말 없으면 효력이 발생하고, 남편이 그 자리에서 무효를 선언하면 역시 책임이 없다 이야기하는 것이 10절부터 12절까지 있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에 대한 이제 남편들도 가져야 했던 책임을 이야기하는데요. 남편이 아무 말 없이 뒀다가 뒤늦게 무효로 만들 경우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책임은 오로지 남편에게 돌아간다 이야기하는 것이 13절부터 15절까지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모든 규례의 결론은 모두에게 동일하다 이야기하는 것이 16절의 말씀 결론인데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
여러분, 이렇게요. 민수기 30장 말씀은 서원, 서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와 책임이 가정 안에서 어떻게 작동을 하고 있는지, 또 그 책임과 무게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것이 오늘 이 서원과 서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더불어서 이 남편과 아버지 역시 그들이 단지 권위만 내세우는 사람이 아니라 가족을 위해서 신앙을 가져야 하고 또 헌신에 더 책임을 가져야 하는 위치에 있다라는 것 또한 짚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서원과 서약에 대한 이야기와 동시에 여기에서 서원, 서약 이것을 우리 성도로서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성도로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약속이 있다. 마음으로만 서원하고 실제 삶에서는 외면하는 그런 이중성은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서 했던 약속에 책임 있는 믿음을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하겠다 하는 결단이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겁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서 약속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삶 속에서 믿음으로 했던 그 약속들, 서원들, 이것들을 모두 지켜가는 은혜가 우리의 믿음 가운데에 거룩하게 또 경건하게 지켜져 가고 또 펼쳐져 가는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오래전 드렸던 이 약속의 의미를 새로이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때때로 우리는 마음으로는 헌신을 약속하고 입술로는 순종을 고백했지만 그것이 좀처럼 쉽지 않아서 삶에서는 이 약속을 가벼이 여기고 실천하지 못했던 연약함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그렇게 드렸던 서원, 그 서약, 이것을 기억하여 우리의 삶에 이제는 말로만 드리는 믿음이 아니라 부족하더라도 나의 모든 호흡을 통해 중심을 내어드리는 귀한 믿음이 우리에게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가정 안에서의 서원, 서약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서로 간 책임을 다할 수 있는 신실함을 우리에게 주시고 가정의 신앙과 헌신, 삶의 본을 세워가는 우리 모든 가족들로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간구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가정의 주인 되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보다듬고 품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 함께하심과 역사하심이 주님 앞에 드렸던 약속 말로만이 아니라 내 모든 순간 통해 중심으로 내어드릴 그 믿음 품기로 결단하며 머리 숙인 시냇가하늘숲 과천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그리고 서로 간 사랑으로 보다듬고 신실함으로 헌신 가득한 우리 온 가정, 가족들 가운데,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 온 세상 열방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